우선 품종 개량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자면, 품종 개량을 통해서 저희가 현재 먹고 있는 식품들이 있습니다. 그 식품들은 보통 이제 병충해에 강하거나 이제 삶의 질을 높인다. 이 삶의 질을 높인다는 게 뭐냐면, 우리가 현재 먹고 있는 대부분의 식물이나 이제 과일들이 모두 품종 개량을 거친 것이기 때문에 삶의 질을 높인 품종 개량이라고 표현을 했고, 여기 브라시카 올레라케아라는 식물을 통해서 양배추나 브로콜리와 같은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먹는 식품을 만들 수가 있고요.
돼지가 불쌍해서 윤리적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돼지 그 불필요한 희생 대신에 최근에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이제 바이오 프린팅이라고 해서 이제 그 세포로 만들어진 그 바이오 잉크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그런 프린팅 기술이 만들어졌고요. 그러한 장기 기증 내용이 있습니다.
다음은 노화 방지인데요. 주로 의학계에서는 노화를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칭합니다. 이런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 처음으로 실험한 거는 늙은 쥐에게 젊은 쥐의 혈장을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랬더니 늙은 쥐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좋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이런 결과를 토대로 사람한테도 대입해봤는데요. 알츠하이머 병을 가지고 있는 환자에게도 청소년의 혈장을 주입해준 결과 같은 양상으로 이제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좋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혹시 아까 설명하셨던 것 중에 bioprinting이라고 있었는데 현재로서 실현이 가능한 기술인가요?
제가 책에서 읽은 내용으로는 아직까지 현재 실용은 불가능하지만 이런 것을 일본에 있는 대학의 교수가 이런 기술을 개발했다라는 내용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네.
저 질문인데 그 장기 기증을 돼지한테 사람한테 기증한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돼지가 사람이랑 같은 환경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돼지는 어떤 환경에서 키우실 거죠?
환경 때문에 돼지를 선택했다라기보다는 심장의 크기나 그 장기들의 그 크기나 모양 같은 것들이 돼지와 인간이 매우 유사해서 돼지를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거기에다가 플러스로 돼지에 있는 그 면역 체계가 인간에게 맞지 않는 면역 체계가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면역 체계를 제거하는 기술을 도입해서 그 부분을 제거한 돼지들을 생성해서 키워내는 방식으로 한다고 책에 나와 있습니다.